안녕하세요. 닥터 블루베리 수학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음악 소리 들리고 계시나요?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과 좀 즐거운 시간을 갖고 싶어서 이제 앞에 이제 음악도 한번 깔아보고 했습니다. 요즘에는요, 일방적인 강의나 일방적인 소식만 전하는 것보다는 같이 소통하면서 진행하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 또 곧 있으면은 대학 수학능력시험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는 한 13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 당일날 빼면은 13일 정도 남았죠? 지금 마무리는 잘 하고 있는지, 또는 지금 이 동영상에 또 호기심을 갖고 들어와 있는 중고등학교 학생들은 없는지 그러네요. 오늘은요, 요번 주 뉴스에서 나왔던 내용 갖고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요번 주에 가장 큰 이슈라고 하면은 우선은 교육계에서는 정시 확대라고 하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정시 확대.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대학 입시와 관련돼 있는 부분은 크게 수시전형과 정시전형으로 나눠져 있는데, 정시전형이라고 하는 것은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통해서 대학에 진학하는 것을 우리가 정시전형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 다음에 그것을 뺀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보기 전에 그것을 통해서 그거를 뺀 나머지 부분을 우리가 수시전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수시전형 이야기하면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게 대학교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이고요. 그리고 학생부 교과전형, 그리고 논술전형, 전공적성 이렇게 4개가 있는데, 전공적성 시험은 우리가 요번에 이제는 폐지되기 때문에 크게 핫 이슈가 될 이유는 없고요. 지금 논술 전형도 점점 축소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걸 빼고 어떻게 보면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과 대학 수학능력 시험 두 가지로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 대통령님께서 국회 시정연설에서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문제점이 많다. 그리고 교육에 대한 불공정한 기회. 그래서 결국에는 소수를 위한 소수, 그러니까 고소득자 아니면은 특정 계층들을 위한 시험이 돼가고 있다. 그래서 그것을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현재 가지고 있는 대학 입시 체제 하에서는 2027년, 28년까지는 큰 변화의 틀이 없는 상황에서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대한 변별력을 높이고 그거에 대한 확대 적용을 통해서 우선은 공정성, 그리고 우선은 기회를 다양하게 제시하겠다. 그래서 현재 지금 수도권, 우리가 보통 주요 대학이라고 표현해요. 서울대학교부터 시작해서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이런 학교들이 있는데, 중앙대, 서강대, 이화여대, 숙명여대 이런 학교들이 있는데, 이 학교들의 입시 지금 전형 비율 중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비율이 더 크다라는 거지. 더 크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정확한 정보에 대해서 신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대학교들의 정시 확대를 추진하고자 한다. 그래서 우리 교육부 장관님께서도 대통령님의 그러한 발표 이후에 조금이라도 더 수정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11월 중순까지 한번 발표를 해보겠다, 그리고 고민해보겠다, 이런 내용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럼 정시 확대가 됐을 경우에 과연 우리 일반 학생들한테 기회가 더 균등하게 작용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지금 사교육 시장은 오히려 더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2022학년도의 주요 대학교들의 정시 확대는 즉 고소득층의 부모님들의 자녀의 기회가 더 커진다라는 거지. 왜냐면은 사교육 시장의 역할론이 더 중요하다라고 해야 되는 것이 맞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일반 학생들이 잘못 생각하게 되면은, 아, 우리한테 기회가 더 많이 오겠지. 아니죠. 벌써 중학교 2학년, 3학년 친구들 대치동, 목동, 중계동, 평촌, 그리고 영통 이런 학원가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에서는 벌써부터 2022학년도 수능 대비와 관련되어 있는 강의를 벌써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 이 정시 확대라는 것, 그리고 지금 대학교들 중에서도 수도권 주요 대학이잖아요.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그리고 포항공과대학교, 그리고 또 한양대학교, 숭실대학교, 진짜 여러 대학교들이 있는데 이 학교들의 정시의 비중이 높아진다라는 것은 결국 성적이 좋은 친구들의 진학률은 높아지겠지만 성적이 낮은 친구들은 점점 지방으로 몰리거나 또는 지금 4년제 대학교에 대한 문턱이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앞으로 보게 되는 대학 수학능력 시험에 대한 변별력도 커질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에 대한 어떻게 된 그 균등한 그리고 균형적인 기회라는 것은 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공부하고 준비하고 자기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워야 된다라는 뜻일 겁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대학 수학능력시험 작년 같은 경우는 국어 문제가 굉장히 어렵게 출제가 됐지만은 앞으로는 지금 수학과학에 대한 그리고 탐구 영역, 그러니까 우리가 수리탐구라고 하죠. 수학 영역, 그리고 과학탐구, 사회탐구 또는 직업계열 친구들에는 직업탐구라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결국에는 대학교의 합격에 대한 기준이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영어나 한국사는 절대평가로 바뀌었어요. 그쵸? 절대평가. 거기다 지금 제2외국어도 절대평가야. 그러면 지금 상대평가로 남아있는 부분이 뭘까요? 그렇죠. 국어 영역하고 수리 영역, 즉 수학 영역이고 탐구 영역인데, 지금 여러분들 지금 통합과정으로 2022학년에 고등학교 1학년이 되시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요, 결국에는 지금 문과 이과라고 하는 체제가 없어지고 융합이잖아. 그래서 지금 각 영역별 진로 선택 과목이라는 것들이 지금 생겨서 시행 중에 있어요. 수학 과정만 잠깐 보더라도 원래 기하라는 파트는 이과 계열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과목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로 선택 과목으로 바뀜으로써 내신에서 기하를 선택할 친구들이 과연 얼마나 되나? 하지만 이공계열, 자연계열의 대학을 지원하고자 하는 친구들한테는 필수 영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파트가 될 거야. 하지만 또 상경계열 친구들 같은 경우는 경제수학이나 실용수학, 그리고 어문학 계열 같은 경우, 예체능 계열 같은 경우는 그러한 선택 과목에 대한 자율성은 좀 보장되겠죠. 대신에 미술사라든지 여러 가지 또 체육 관련한 교과 과목이 개설돼 있을 테니까 그런 걸 선택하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고등학교 1학년 때 고등수학을 배우고 나서 우리가 보통 선행수학을 하게 되면은 고등수학 상하라고 하죠. 근데 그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시면 그걸 1년 동안 다 배우니까 그냥 고등수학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2학년 올라가셔서 우리가 수학 1, 수학 2, 확률과 통계를 배우게 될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는 미적분을 선택하느냐, 확률과 미적분, 그리고 기하, 경제수학, 실용수학, 수학, 과제연구 이런 것들을 선택해서 자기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교와 학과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정시 확대라는 것은 미리 준비하고 미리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은 여러분들한테 득보다는 실이 많을 거라는 거죠. 지금 벌써 서울 지역 아니면 부산 지역 수도권 주요 학군들 사이에서 지금 자사고나 특목고에 대한 비중도 줄어들고 있잖아. 거기다가 2025년에는 일괄적으로 특목고에서 과학고나 영재고 빼고서 외국어고 자사고 얘네들 다 일반고로 전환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국제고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되면은 뭐 자립형 사립고등학교, 자립형 공립고등학교, 이런 학교들이라는 것이 이제는 없어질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 교육정책에 있어서 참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알 수 없어요. 왜 원래 목적 취지하고는 상관없이 입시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떠한 목적으로 변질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야. 하지만 학생들한테 교육의 다양성이 지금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을 봤을 때는 굉장히 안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는 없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11월 달 들어와서 지금 각 사교육 업체들 아니면은 각 학원들 그리고 대학교 그리고 입시 기관에서 입시 설명회를 한창 진행 중에 있어요. 근데 그런데 가보면은 항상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미리 준비하세요. 그리고 대비하셔야 됩니다. 근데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무엇을 대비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는 곳은 없습니다. 그저 우리 학원이 시키는 대로, 우리 기관이 시키는 대로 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교육 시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호재입니다. 하지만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정확한 정보와 정확한 판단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중학생들은 이런 생각합니다. 나는 아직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볼 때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어. 그리고 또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시는 분들도 아, 나하고는 관계없어. 아직 나는 2, 3년 남았어. 아, 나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갈 거야. 아, 나는 수능 성적 자신 있어. 과연 그때까진 그게 쭉 연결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정확한 계획과 그 학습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서 대비하셔야 된다는 것. 즉, 지피지기면 100점 불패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손자병법의 중요한 내용이었죠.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면은 어려울 게 없고요. 미리 대비하면은 마음이 편안할 거고 또 자기 계획대로만 노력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결국 정시 확대는 고소득층 그리고 내신 성적이 우수한 친구들 또한 수능 준비를 미리미리 하는 친구들한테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될 것입니다. 또한 EBS 교육방송, 한국교육방송에서 우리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이라고 하는 연계교재들, 연계율 자체가 50%까지 떨어지고 있어요. 연계율이 낮아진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지금 EBS뿐만이 아니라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참고서들을 다 참고하셔야 될 거고요. 또 수능을 준비하시는, 또 수능을 처음 진행하고자 하는 학생들이 보통 부모님들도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고등수학 공부하실 때 왜 정석으로 바이블로 시작합니까? 네, 좋은 책들입니다. 하지만 과연 우리 학생들이 교과서도 보지 않고서 그러한 교재를 봤을 때 이해되는 정도가 과연 높을까요? 아닙니다. 고등수학을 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교과서를 먼저 보세요. 그 다음에 개념서와 유형서를 통해서 연습하시고 심화서 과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까요? 도움되는 친구들도 있죠. 보통 내신 상위권 친구들한테는 정말 자기가 킬러 문제들, 키를 잡고 있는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좋은 책입니다. 하지만 아직 개념이나 유형이 파악이 되지 않은 학생들한테 그 심화서는 오히려 득보다는 독이 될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고등수학에서 중요한 거는 교과서와 개념서와 유형서로 가면서 정확한 개념을 파악하고 공식을 유도해내면서 이 문제의 이 내용들이 정확하게 적용되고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답노트도 그런 식으로 작성해야 됩니다. 오답노트 잘만 활용하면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해설서가 될 것입니다. 해답지처럼 만드는 거죠. 하지만 또 그냥 단순하게 틀린 문제를 다시 푼다. 그럼 오답노트는 찢어버리세요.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했던 정시 확대, 결국에는 준비하는 자가 살아남습니다. 오늘 제가 음악까지 깔아놓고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작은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제가 강의도 지금 지난주부터 찍기 시작했고 지금 편집해서 바로바로 올릴 텐데 정보도 이렇게 같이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단 내용들, 아직까지는 제가 유튜브를 공개하거나 아니면은 광고를 하면서 하는 입장은 아니에요. 아직 제가 정규 콘텐츠를 만들기 전까지는 그냥 소통하기 위해서 저희 구독자 아직 30명대 밖에는 되지 않지만 그래도 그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 다른 친구들도 들어와서 정확한 정보 나눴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12월 초에 제가 또 입시 설명회를 유튜브를 통해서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생방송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공개방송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건 아직 제가 스스로서 못할 것 같고요. 녹화방송으로 제가 좋은 스튜디오에서 입시 상담회를 진행, 설명회죠. 입시 설명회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들 방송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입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요, 제 방송이 올라올 때마다 그게 알림으로 또는 알람으로 올라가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행복하지 않더라도 내일 행복하면 됩니다. 오늘 비록 기운 없고 힘 빠지고 날씨가 추워서 쓸쓸할지 모르겠지만은 공부는 꾸준하게 하셔야 돼요. 오늘 공부한 거 꼭 오늘 확인하고 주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또 만나서 반갑고요. 제가 또 웬만하면은 제가 2, 3일에 한 번씩 계속 방송 올릴 테니까, 그리고 지금 강의도 여러 개 찍어놨으니까 이제는 편집되는 대로 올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감사합니다.